슈비리두비루빠 샬랄랄라 슈비리두비루빠 샬랄랄라 내 이름은 슈, 내 이름은 슈, 모두의 친구 슈. 나는야 아바타 스타 슈.
カエルとネズミのラブバトル。
어떻게 이렇게 바리바리 다 태워와? 아, 언니가 운전하는 거였어?
와, 똑같나 봐, 어제.
일본 누가 깨끗하대? <laughs> 여행객인 줄 알겠다.
가위바위보.
나도.
어금니가 없인 거 같았어.
완전. 그리고 몸도 아파.
아, 왜 이렇게 힘드냐?
그러니까 하기도 전에.
축제를 한 일주일 하는 것도 <laughs> 일주일 하는 것 같아. 일주일 전부터 스트레스 왕창 받았어.
맞아. 원래 심해.
내 집에 김치가 없거든? 내 집, 아니, 나 파김치 사놨는데 이번에 사놔가지고 아직 안 뜯었단 말이야.
아예 안 먹어? 음. 손 안 떨림 카메라? 손 떨림 방지 기능 그거 있는 거 사고 싶어.
그 뉴진스.
아, 아이폰이지 그거.
어, 아이폰. 근데 텐트를 먼저 치고 가져오는 게 낫지 않을까? 그러자. 텐트를 먼저.
빗물 좀 털고 합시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그러니까 언니가 진짜 일당백했어. 어. こんにちは. 이현진이다. 갑시다.
아, 맞아. 아, 모르겠어. 이거 모르겠어. 근데 여기 그늘이랄 게 저쪽이야. 그럼 얘도 옮겨야 되잖아. 지금, 아, 이걸 지금 꽂아놨지? 어. 아, 그럴 수도.
어, 근데 그럴 리가 있나? 미리 준비하라고 불러놓고 전기를 안 켜주면 어떡하지?
오.
おはようございます。
もしかしてセリアで買いたいこととかあったら
朝ごはん。
朝ごはん何食べたい？
すいません。
スーパーでなんか買ってきてもいいから、何々がいい？
うん。
私多分大丈夫かな。後で。大丈夫？
これインスタに載せてもいい？
昼ご飯
わー。
뭐 필요하시면 저희한테 얘기하시지.
생각을 못하고 있었어, 이거를.
아니, 넣으면 안 되는 거야?
이 위에다 올리기로 했어.
올리고 앞에서 그냥 팍 넣어줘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 딸기가 못생기면 안에 넣고.
그거 해줘요. 그거 뭐냐. 섞어서.
알았어, 알았어.
뭐지? 그리고 이거 섞으면 맛있어.
있구나.
사이다에 섞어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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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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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우리 이럴 시간이 없어.
무슨 액션이에요?
잠깐만.
이거 누가 갖다 와.
내가 들고 갔다 올게. 아니 뭐 사고 싶으신가? 왜 여기 계시지?
그냥 온 거 같은데.
어, 미안해. 칵테일처럼. 여기도 완전 인기다. 작년보다 커진 것 같다. 연지 거. 역시 조명이 진짜 다 했다. <laughs> 귀여운 그거에 그렇지 못하니. 예지 어딨어? 예지 안 왔네? 예지 왔구나. 와.
여기 가자.
가자. 아, 제발요.
지짐이 하나, 이치고 하나. 몇 개 남았어?
はい.
그럼 두 개 남은 거야, 이치고? 하나?
모르겠어요.
이치고 하나 이거 끝. 그 다음은 얼마나 걸려요? 딱
마지막.
지짐이볼 주문 들어온 거 없지?
없어.
4, 5, 다섯 세트 가능하다. 저희 다섯 세트 가능해요.
아까, 아, 그, 어.
사이고? 여기 쓸게.
사이고노
여기다 쓰면 되잖아. 사이고, 돋고.
어, 어, 어.
가고 빨리 정리하자. 그래, 그래, 그래. 근데 우리 이 냉장고도 다 갖다 놔야 돼요?
응.
네, 다 세트 다시 해야 돼.
어.
그냥. 아예 이것도, 이 천막도 다.
우리 와서 한 거.
하던데 음식 먹고 싶어. 아, 이거 끝났나?
끝난 거 같아요.
빨리 갔다 와요. 아, 나도 칵테일 먹고 싶어.
끝났나 보다.
그
그랬나 봐. 요만큼 팔렸어.
옆에 있는 트럭 거기
줄 막 서 있는데요?
왜요?
돈 어딨어?
우와!
팜플렛 혹시 필요하세요? 하고 안 필요하다고 그러면 그냥 괜찮다고 하고, 그리고 뭐지, 이거는 만약에 앞에 정차해가지고 어떻게 할지 모르는 사람들이나 들어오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교카쇼 있냐고 물어보고, 그거 들어올 수 있는 교카쇼 없다 그러면은 죄송한데 여기 파킹가가 여기 있어가지고 저희가 지금 여기 있는데 이렇게 해서 삥 돌아가서 보시면 있어요 라고 하면 되고요.
연지한테 가야 돼, 우리. 삥 돌아가라. 이거 주면 돼.
이걸 주면 돼요.
원래 해야 되는 건가? 근데 제
네.
작년에도 비슷한 거
말이 너도 몰랐어?
그리고 한 장씩 주면 되고, 그리고
시켰어요.
어, 우리 하고 있었어. 우리 오기 전에 한 명 있었어, 남자.
여기 들어온 사람들한테 인사하면 되고, 나간 사람한테 그냥 안녕히 가세요 하면.
어디요? 어머, 아닌 것 같은데?
아니, 애기 얼굴을 보면 약간 브라질 쪽 아니야?
아니? 아, 맞나 보다. 이거 다 들어가요. 나 유튜브에 쓸려 했는데?
내가 이런 것들은 다 내가 가져갈게.
밝게 찍혀 엄청 어두운데.
어, 맞아. 살짝 그 아이폰이라서 야간보드 살짝 작은 거.
어.
됐어. 그다음.
이건 안 될 것 같아.
다른 거 같아. 다른 거 같아.
어, 이거 안 돼.
가자.
안녕.
알바이?
그래도
혼나지 마.
혼나는 거 혼나는데 너무 욕먹이는 것 같아서.
뭐야, 여기 걸으라고?
어, 우리 과 원래 이래.
미쳤나.
완전 무섭지. 아, 근데 아이폰은 진짜 밝게 나온다. 다 보이네.
너무 무서운데?
이래서 저녁에 학교 가면 안 된다.
와, 왼쪽 보지 마.
깜짝이야.
왼쪽 절대 보지 마.
이게 무슨 그림이야? 어머.
아, 진짜 여기가 누가 그랬었는데. 다시 무슨 그림이야?
근데 여자의 작품 같아. 아. 이렇게 열심히 찍어?
그냥 웃겨서.
야, 3층 가서 페트병이랑 그거 다 분리해야 돼.
아, 그래서 후회가 걸렸구나.
라벨 붙어있는 거 다 떼. 그리고 우리
스키야. 맥도날드.
몰라.
근데 뭐 다 비슷하지 않아요? 뭐 KFC도 패스트푸드니. 그 부자재 필요해요.
아, 맞아.
담아줄 거.
지금 가서 살까?
<laughs> 나 너무 힘들어서 <laughs> 가자는 얘기가 안 나와요.
내일 보는 길에 세리야 몇 시에 가지?
10시.
그럼 나 10시에 와도 돼?
그럴래요?
아, 그럼 내가 10시에 가루랑 김치랑 세리아 재료 다 사올게.
좋아요. 근데 이제 그거 고민. 텐트 올리는데 적어도 네다섯 필요하거든요?
근데 연지가 처음에는 된다, 할 수 있긴 했거든? 처음에 정리하는 것만?
저 윤희. 아, 근데 저 안 돼요.
연지.
저 저쪽 버스 가요.
어, 어.
내일은.
우리야 외침을 하늘 높이 쏘아 올려라. 아바타 스타 슈.